1232년 고려의 처인성 근처 한 몽골 장수가 언덕 위에서 전장을 내려다보고 있습니다. 그의 이름은 살리타이. 칭기즈칸의 가장 유능한 장군 중 한 명으로 그의 군대는 그야말로 파죽지세였습니다. 유라시아 대륙을 휩쓴 공포의 대상이었죠. 그런데 바로 그 순간 어디선가 날아온 화살 한 발이 그의 목숨을 앗아갑니다.
정말 영화 같은 장면이죠. 더 놀라운 건 그 화살을 쏜 사람이 정규군 장수가 아니었다는 겁니다. 김윤후라는 이름의 승려였어요. 세계 역사상 전장에서 적의 총사령관이, 그것도 몽골 제국의 최고 지휘관이 이런 식으로 저격당해 사망한 사례는 거의 전무후무합니다. 이 사건 하나만으로도 몽골군은 엄청난 충격을 받고 퇴각해야 했습니다.
이게 바로 오늘 우리가 이야기할 고려와 몽골의 전쟁을 상징하는 장면이 아닐까 싶습니다. 당시 세계 최강의 제국, 누구도 막을 수 없을 것 같았던 몽골에 맞서 고려는 어떻게 수십 년간 저항할 수 있었을까요? 심지어 나라의 명맥을 유지하고 후일에는 독립을 되찾기 위한 개혁까지 추진합니다. 이건 단순한 군사적 대결이 아니라 생존과 정체성을 건 한 국가의 처절한 투쟁기입니다.
네, 몽골의 1차 침입은 고려 역사에 큰 충격을 주었습니다. 몽골군이 개경까지 진격하면서 고려 고종은 강화도로 피난을 갔죠. 이후 고려는 약 30여 년 동안 몽골의 침략에 맞서 항전하게 됩니다. 이때 고려는 군사적으로 밀리면서도 외교적인 노력을 계속해서 기울였어요. 몽골과의 외교관계에서 중요한 역할을 했던 인물들도 여러 등장합니다. 대표적으로는 문신 김수로 같은 인물들이 협상에 참여했죠. 그들의 목표는 단순히 전쟁을 멈추는 것뿐만이 아니라 고려의 독자적인 지위를 유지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몽골에 저항하면서도 협상의 끈을 놓지 않았던 거죠. 이러한 지난한 과정 끝에 결국 고려는 몽골과 화친을 맺게 되고 원나라의 부마국으로 남게 됩니다. 단순한 항복이 아니라 고려의 정체성을 지키기 위한 치열한 외교전의 결과라고 할 수 있겠죠. 이처럼 몽골의 지배 방식은 지역과 상황에 따라 매우 다양했습니다. 강압적인 통치 방식뿐 아니라 때로는 유연한 접근을 통해 피정보 국가를 자신들의 체제 안에 통합하려 했다는 점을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당시 몽골은 이미 금나라를 거의 멸망 직전까지 몰아붙이고 있었고 고려와는 국경을 맞대게 된 상황이었습니다. 몽골 사신 저고여의 피살 사건을 빌미로 침공을 시작하는데 그들의 주력은 역시 기마군단이었죠. 평야에서는 그들을 당해낼 군대가 없었습니다. 몽골 기병은 속도와 파괴력 면에서 당시 기술의 정점이었습니다. 고려의 수도 개경까지 순식간에 위협받는 상황이었죠.
하지만 이때 고려의 저항도 만만치 않았습니다. 특히 1231년 9월부터 다음해 1월까지 이어진 귀주성 쿠조 전투는 정말 대단했죠. 박서 장군이 이끄는 고려군은 몽골의 온갖 공성무기를 막아냅니다. 기록을 보면 몽골군이 바위와 녹인 쇠물을 날리는 투석기, 공성탑, 불타는 수레, 심지어 땅굴을 파고 들어오거나 사람의 지방을 녹여 만든 화염병까지 사용했다고 합니다. 30일이 넘는 공격에도 성이 함락되지 않자 결국 몽골군이 먼저 지쳐 물러났습니다.
귀주성 전투는 고려가 결코 쉽게 무너지지 않을 것이라는 걸 보여준 상징적인 사건이었습니다. 하지만 이건 방어전의 성공일 뿐 전세를 뒤집을 수는 없었죠. 몽골의 대군은 여전히 고려 땅을 유린하고 있었습니다.
이때 고려의 실권자였던 무신 정권의 최우가 엄청난 결단을 내립니다.
바로 천도죠. 수도를 개경에서 강화도로 옮기는 결정입니다. 1232년의 일인데 이건 단순히 수도를 옮기는 수준이 아니라 국가의 기본 전략을 완전히 pivoting이었습니다. 몽골 기병의 최대 강점은 기동력이지만 그들의 치명적인 약점은 해전 능력이 없다는 것이었죠. 최우는 이 약점을 정확히 파고든 겁니다.
이 결정 과정이 아주 흥미롭습니다. 연구 자료로 보면 최우가 1232년 봄에 모든 고위 관료들을 자기 집으로 불러 모아서 강화도 천도를 제안했다고 해요. 그런데 이때 김세충이라는 관리가 반대 의견을 냅니다. 그러자 최우는 그를 즉시 처형해버립니다. 반대 의견을 용납하지 않겠다는 아주 강력하고 무자비한 리더십을 보여준 거죠.
정말 무서운 결단력이네요. 하지만 그만큼 절박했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국가의 존망이 걸린 위기 상황에서 리더가 논쟁으로 시간을 허비할 수 없다고 판단한 거죠. 이건 마치 전시 상황에서 CEO가 반대파를 모두 정리하고 회사의 생존을 위해 가장 가능성 있는 전략 하나에 모든 자원을 올인하는 것과 같습니다. 그리고 최우의 이 결정은 결과적으로 수십 년간 고려 왕실과 정부를 지켜내는 핵심 전략이 됩니다.
그렇습니다. 1232년 6월 고종과 왕실이 강화도로 이주를 완료합니다. 그리고 그 직후 고려는 본토에 남아있던 몽골의 발리, 즉 다루가치들을 살해하며 전면 항전의 뜻을 분명히 하죠. 이제 고려의 저항은 두 개의 전선에서 펼쳐집니다. 하나는 강화도라는 섬 요새에서 버티는 중앙정부, 다른 하나는 본토의 산성과 섬에서 벌어지는 백성들의 처절한 게릴라전이었습니다.
이 섬 요새 전략, 즉 강화도 천도는 지정학적 이점을 극대화한 아주 영리한 선택이었습니다. 강화도는 조수간만의 차가 크고 갯벌이 넓어서 대규모 상륙작전이 거의 불가능한 곳입니다. 몽골이 아무리 강력한 군대를 가지고 있어도 바다를 건너지 못하면 무용지물이죠. 이건 마치 해군이 없는 최강의 육군 앞에 거대한 해자를 파놓은 것과 같습니다. 몽골은 실제로 30년 넘게 강화도를 단 한 번도 공격하지 못했습니다.
본토에서는 산성을 중심으로 한 저항이 이어졌습니다. 한반도의 70%가 산악지형이라는 점을 적극 활용한 거죠. 몽골 기병이 힘을 쓰지 못하는 좁고 험한 산길에서 매복과 기습 공격을 펼치는 겁니다. 이건 일종의 비대칭 전략이죠. 정규전으로는 상대가 안 되니 지형의 이점을 활용해 적의 강점을 무력화시키는 전략입니다. 처인성에서 김윤후가 살리타이를 저격한 것도 이런 맥락에서 나온 극적인 성공 사례고요.
단순히 군사적 저항만 있었던 것도 아닙니다. 이 시기에 고려인들이 보여준 문화적, 정신적 저항의 상징이 바로 팔만 대장경입니다. 몽골의 침략으로 초조대장경이 불타버리자 다시 대장경을 만들기 시작한 거죠. 이건 단순히 불경을 만드는 행위가 아닙니다. 국난을 부처의 힘으로 극복하겠다는 염원이자 몽골의 파괴에 굴하지 않고 우리의 문화를 지켜내겠다는 강력한 의지의 표현이었습니다. 이건 문화적 방벽을 쌓는 행위라고 할 수 있어요.
맞습니다. 전쟁 중에 16년에 걸쳐 8만 장이 넘는 목판을 새긴다는 건 정말 대단한 일입니다. 기업으로 치면 적대적 M&A 위협 속에서 오히려 회사의 핵심 가치와 비전을 재정립하고 전 직원에게 공유하는 것과 비슷합니다. 당장의 전투에는 도움이 안 될지 몰라도 조직의 정체성과 결속력을 다지는 데는 이보다 더 중요한 일이 없죠. 팔만 대장경은 고려가 왜 싸워야 하는지를 보여주는 정신적 깃발이었던 셈입니다.
하지만 이런 저항에도 불구하고 피해는 막심했습니다. 수십 년간 이어진 전쟁으로 국토는 황폐해졌고 수많은 사람들이 죽거나 포로로 끌려갔습니다. 강화도의 지배층은 비교적 안전했지만 본토의 백성들은 모든 고통을 감내해야 했죠. 이 딜레마가 결국 고려 내부의 갈등을 유발합니다. 계속 싸울 것인가 아니면 항복하고 평화를 얻을 것인가.
결국 1270년 고려는 몽골과 강화를 맺고 수도를 다시 개경으로 옮기게 됩니다. 무신정권은 막을 내리고 고려는 원나라의 부마국이 되죠. 그런데 여기서 흥미로운 점은 고려가 완전한 속국이 아니라 상당한 자치권을 인정받았다는 겁니다. 왕실과 정치 제도가 그대로 유지됐어요. 이건 몽골이 다른 정복지에서 보여준 모습과는 상당히 다릅니다. 고려의 끈질긴 저항이 이런 예외적인 결과를 만들어낸 거죠.
일종의 전략적 타협의 산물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몽골 입장에서는 더 이상 소모적인 전쟁을 계속하는 것보다 고려의 자치권을 인정해주고 안정적인 조공을 받는 것이 더 이득이라고 판단했을 겁니다. 고려 역시 완전한 멸망보다는 부마국이라는 형태로라도 왕조를 유지하는 것이 최선이라고 본 것이고요. 외교와 협상도 전쟁의 일부라는 것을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심지어 고려는 가짜 왕족이나 귀족을 인질로 보내 시간을 벌거나 몽골의 기대를 조작하는 외교술을 쓰기도 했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이 강화조약에 모두가 동의한 것은 아니었습니다. 특히 무신정권의 핵심 군사조직이었던 삼별초, 쌈별초는 끝까지 항복을 거부하고 반란을 일으킵니다. 이들은 강화도에서 진도로 다시 제주도로 거점을 옮겨가며 1273년까지 3년간 항쟁을 계속합니다. 이는 고려 정부와 몽골 연합군에 맞선 싸움이었습니다.
삼별초의 항쟁은 비극으로 끝나지만 그 의미는 작지 않습니다. 이건 마치 회사가 적대적 기업에 인수된 후 인수를 끝까지 반대하던 핵심 부서가 독립해서 따로 회사를 차린 것과 같은 상황입니다. 결국 진압되기는 했지만 그들의 저항 정신은 고려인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을 겁니다. 제주도에는 지금도 삼별초가 쌓은 토성의 흔적이 항몽 유적지로 남아있다고 하죠.
그렇게 수십 년에 걸친 대몽항쟁은 막을 내립니다. 고려는 이제 원나라의 강력한 영향력 아래 놓이게 되죠. 이 시기를 원간섭기라고 부릅니다. 고려의 왕은 원나라에서 자라 몽골 공주와 결혼해야 했고 관직명이나 복장에도 몽골의 영향이 깊숙이 들어왔습니다. 원나라가 고려에 설치한 정동행성, 정동행성 같은 기구는 내정 간섭의 상징이었습니다.
이 시기는 고려에게는 굴욕의 역사일 수 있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거대한 제국 시스템에 편입되면서 새로운 문물과 기술이 들어오는 시기이기도 했습니다. 예를 들어 몽골의 전술과 무기체계가 고려에 도입되면서 군사기술이 발전하기도 했죠. 복합궁이나 공성무기, 몽골식 갑옷 등이 그런 예입니다. 판옥선 같은 새로운 군함이 등장한 것도 이 시기에 국방 수요와 발전이 있습니다. 문화적으로도 교류가 활발해졌고요. 어두운 면만 있는 것은 아니었죠.
그렇게 약 80년의 시간이 흐릅니다. 14세기 중반 유라시아를 호령하던 거대한 몽골 제국, 즉 원나라도 서서히 쇠퇴하기 시작합니다. 내부 반란과 권력 다툼으로 흔들리고 있었죠. 마치 시장을 독점하던 거대 기업이 내부 문제로 흔들리는 것과 같은 상황입니다. 그리고 바로 이 기회를 포착한 한 명의 왕이 등장합니다. 바로 공민왕입니다.
공민왕, 재위 1351-1374년은 정말 드라마틱한 인물입니다. 그 역시 원나라에서 오래 생활했고 몽골 공주인 노국 대장공주와 결혼했습니다. 누구보다 원나라의 내부 사정을 잘 알고 있었죠. 그는 원나라가 약해진 틈을 타 고려의 자주권을 되찾기 위한 대대적인 개혁 프로젝트를 시작합니다. 이건 거의 독립전쟁에 가까운 정치적 투쟁이었습니다.
공민왕의 개혁은 아주 치밀하고 과감했습니다. 1350년 그는 개혁의 신호탄을 쏩니다. 먼저 원나라의 세력을 등에 업고 권세를 누리던 부원배, 특히 기황후의 일족인 기철 세력을 숙청합니다. 이건 마치 회사를 장악하고 있던 외부 대주주의 대리인들을 이사회에서 몰아내는 것과 같은 쿠데타였습니다. 이를 통해 왕권을 강화하고 개혁의 동력을 확보한 거죠.
정치적 숙청과 동시에 제도적 개혁도 단행합니다. 원나라의 내정간섭기구였던 정동행성 이문소를 폐지하고 원나라의 연호 사용을 중단합니다. 이건 우리는 더 이상 당신들의 시스템을 따르지 않겠다는 명백한 독립선언이었습니다. 그리고 병신년 교서라는 개혁선언문을 발표하며 27가지 개혁과제를 제시합니다. 국가재건을 위한 마스터 플랜을 발표한 셈이죠.
개혁의 핵심 중 하나는 영토 회복이었습니다. 공민왕은 군대를 동원해 원나라에 빼앗겼던 북쪽 땅을 되찾기 위한 군사작전에 나섭니다. 그리고 1356년 마침내 쌍성 총관부를 수복하는 데 성공합니다. 이 지역은 100년 가까이 원나라의 직접 통치를 받던 곳이었습니다. 잃어버렸던 시장을 되찾아온 것과 같은 엄청난 성과였죠.
이 쌍성총관부 수복 과정에서 주목해야 할 인물이 등장합니다. 바로 이자춘과 그의 아들 이성계입니다. 그들은 원래 이 지역에서 원나라의 관리를 지내던 고려인이었는데 공민왕의 군대가 공격해오자 내부에서 호응하여 성문을 열어줍니다. 이 공로로 이성계는 고려 중앙정계에 화려하게 데뷔하게 되죠. 이것이 훗날 조선 건국으로 이어지는 역사의 복선이 됩니다. 하나의 개혁이 또 다른 역사의 씨앗을 뿌린 셈입니다.
정말 흥미로운 지점입니다. 공민왕은 고려를 재건하기 위해 개혁을 시작했는데 그 과정에서 발탁된 인물이 결국 고려를 무너뜨리고 새 왕조를 열게 되니까요. 역사의 아이러니죠. 어쨌든 공민왕의 개혁은 계속됩니다. 불법적으로 빼앗긴 토지를 원주인에게 돌려주고 억울하게 노비가 된 사람들을 해방시키는 전민변정도감을 설치합니다. 이건 당시 사회의 가장 큰 문제였던 토지 문제와 신분 문제를 해결하려는 시도였습니다.
하지만 이 개혁은 엄청난 저항에 부딪힙니다. 바로 권문세족이라고 불리는 기득권층의 반발이었죠. 그들은 원나라와 결탁하거나 불법적인 방법으로 막대한 토지와 노비를 소유하고 있었습니다. 공민왕의 개혁은 그들의 경제적 기반을 송두리째 흔드는 것이었기 때문에 필사적으로 저항할 수밖에 없었죠. 이건 마치 혁신적인 신기술을 도입하려는 CEO에게 기존 기술로 이익을 보던 고위 임원들이 조직적으로 반발하는 것과 같습니다.
외부의 위협도 계속됐습니다. 북쪽에서는 홍건적이 침입해 수도 개경이 함락될 정도의 위기를 겪었고 남쪽에서는 왜구의 노략질이 극심했습니다. 이런 내후 외환 속에서 개혁을 추진하는 것은 정말 어려운 일이었습니다. 공민왕은 이런 상황을 타개하기 위해 신돈이라는 승려를 등용해 개혁을 맡기는 파격적인 인사를 단행하기도 합니다.
이 시기에 또 다른 중요한 변화가 일어나고 있었습니다. 바로 지식인 사회의 재편입니다. 공민왕의 개혁을 지지하며 새로운 세력으로 성장한 이들이 바로 신진사대부입니다. 그들은 성리학, 니오콘푸셔니즘이라는 새로운 사상을 기반으로 고려 사회의 모순을 비판하고 개혁을 주장했습니다. 이들은 기존의 권문세족과는 다른 실력과 도덕성을 갖춘 새로운 리더십을 지향했죠.
성리학은 단순히 새로운 학문이 아니었습니다. 그건 국가를 운영하는 새로운 운영체제 OS에 가까웠습니다. 혈연 중심의 기존 질서를 비판하고 왕이라도 도덕적 의무를 다해야 정당성을 갖는다는 천명 사상을 강조했죠. 정몽주, 정도전 같은 인물들이 바로 이 신진사대부의 대표주자들입니다. 공민왕의 개혁이 이들에게 성장할 수 있는 정치적 공간을 열어준 셈입니다.
하지만 공민왕의 개혁은 결국 미완으로 끝납니다. 그를 지지하던 노국대장공주가 세상을 떠나자 큰 상심에 빠져 정치를 멀리하게 되고 결국 1374년에 측근들에게 시해당하는 비극적인 최후를 맞이합니다. 한 명의 위대한 리더에게 모든 것을 의존했던 개혁의 한계라고도 볼 수 있겠죠.
공민왕 개인은 비극적으로 생을 마감했지만 그가 시작한 변화의 흐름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가 키운 신진사대부와 이성계 같은 신흥 무인 세력은 고려 말의 새로운 주역으로 떠올랐습니다. 그들은 결국 힘을 합쳐 낡은 고려를 무너뜨리고 성리학을 통치 이념으로 하는 새로운 나라 조선을 세우게 됩니다. 공민왕의 개혁은 실패한 것처럼 보이지만 다음 시대를 여는 문을 활짝 열어젖힌 셈이죠.
오늘 이야기한 고려의 역사를 되돌아보면 몇 가지 중요한 전략적 교훈을 얻을 수 있습니다. 첫째, 절체절명의 위기 속에서 어떻게 생존할 것인가. 고려는 몽골이라는 거대한 위협 앞에서 강화도 천도라는 극단적인 전략적 후퇴를 통해 핵심 역량을 보전하고 장기전을 도모했습니다. 무조건 맞서 싸우는 것만이 능사가 아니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둘째, 저항의 방식은 다양하다는 점입니다. 군사적 저항뿐만 아니라 팔만대장경 같은 문화적 저항, 그리고 결국 원나라의 부마국이 되는 외교적 타협까지. 고려는 가용한 모든 수단을 동원해 멸망이라는 최악의 시나리오를 피하고 왕조의 명맥을 유지했습니다. 이것은 생존을 위한 유연한 사고의 중요성을 보여줍니다.
셋째, 개혁의 어려움입니다. 공민왕의 사례는 외부의 거대한 압력이 약해졌을 때 내부 개혁을 시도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그리고 동시에 그것이 얼마나 어려운지를 보여줍니다. 기득권의 저항이라는 내부의 적이 외부의 적보다 더 무서울 수 있다는 교훈을 주죠. 또한 리더 한 명의 역량에만 의존하는 개혁은 지속 가능하게 어렵다는 것도 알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위기는 새로운 기회를 낳는다는 점입니다. 몽골의 침략이라는 거대한 위기는 고려를 근본적으로 바꾸어 놓았고 원간섭기라는 시련은 공민왕의 개혁과 신진사대부의 등장을 촉발했습니다. 결국 이 모든 과정이 조선이라는 새로운 시대를 여는 토대가 되었죠. 파괴와 혼란 속에서 새로운 질서가 탄생하는 역사의 역동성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세계 최강 제국에 맞서 싸운 작은 황국 고려의 이야기는 단순히 과거의 역사가 아닙니다. 급변하는 환경 속에서 어떻게 생존하고 정체성을 지키며 미래를 준비할 것인가에 대한 깊은 통찰을 우리에게 던져주고 있습니다.